단 몇 분만 투자해주세요. BMW를 더욱더 럭셔리하고 fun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기서 영상을 바로 플레이하실 수가 있고요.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다 더 큰 화면으로 영상을 즐겨보실 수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세팅에 따라서 그리고 원하시는 포지션에 즐겁게 관람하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코오롱모터스 BMW 강남전시장 정제서 대리입니다. 단 몇 분만 투자해주세요. BMW를 더욱더 럭셔리하고 fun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미팅을 마치고 귀가하시는 대표님, 가족분들과 떠나는 여행에서 이동 시간을 더욱더 즐겁고 럭셔리하게 즐길 수 있는 기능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실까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서 BMW의 자부심, 그리고 우아한 디자인과 혁신적인 기술의 삼박자를 두루 갖추고 있는 BMW 럭셔리 플래그십 세단 7에 대해서 기능 한 가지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대형 플래그십 세단이기 때문에 이제 owner driven과 chauffeur driven의 빈도수가 많은 차량인데요. 이제 chauffeur driven을 하시는 대표님, 그리고 owner driven을 하시더라도 가족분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기능인데요. 비행기 1등석과 같은 럭셔리함을 즐겨보시고 고급스러움을 겸비한 2열에서 시어터 스크린 활용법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어터 스크린은 연결하시는 방법은 총 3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구글 크롬캐스트, 두 번째는 eSIM을 이용한 연결 방법, 세 번째로는 HDMI 케이블입니다. 하지만 별도의 기기 없이 더욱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eSIM 사용법에 대해서 안내드리고자 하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으로 이동하시기 전에 먼저 준비해 주실 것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마이 BMW 앱을 다운로드하시고 회원가입해 주십시오. 두 번째로는 eSIM을 활성화해 주시고, 세 번째는 아마존 계정을 활성화해 주시면 모든 준비는 끝입니다. 자, 준비되셨으면 차량으로 이동해서 연결하시는 방법을 알아보실까요? 차량으로 이동하셨다면 메인 디스플레이에서 우측 상단에 있는 ID 카드 모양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BMW ID 추가를 눌러주시면 QR코드가 생성이 되시는데 핸드폰 카메라를 통해서 QR코드를 스캔해주세요. 그럼 BMW ID 로그인 창이 나오는데 기존에 가입하셨던 아이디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하시면 이렇게 보시는 이미지처럼 아이디를 확인 중입니다 라는 내용이 나오시게 되는데 잠시 기다려 주시고, 그리고 앱에서 우측 하단에 보시면 사람 모양을 누르시고 중앙에 개인용 eSIM이라는 메뉴로 진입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eSIM 활성화 버튼을 눌러주시고 인증을 한번 하겠습니다. 모두 동의 후에 개인정보를 입력하시고, 통신사마다 다르겠지만 지금 저는 SK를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카드 번호와 그리고 ARS 인증까지 완료되시면 앱에서 차량 등록까지 완료되셨으면 다시 디스플레이 화면에서 모바일 기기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모바일 기기를 들어가시면 보시면 개인용 eSIM 메뉴가 활성화되어 있는 걸 보실 텐데요. 그래서 활성화를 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QR코드를 스캔해 주시고 중앙부로 내려주셔서 통신사를 선택해 주시고 제공 동의 해주신 후에 전화번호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이 시어터 스크린을 eSIM으로 이용하시려면 요금제에 가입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저도 가입을 하고 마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메일 주소를 한 번 더 입력해 주시고 가입을 완료하시면 이제 eSIM 활성화 화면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제 여기서 복잡한 작업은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설치하시는 시간이 조금 걸리기 때문에 기다리시는 동안 강남전시장 구독 아직 안 하셨다면 꼭 눌러주십시오. 자, 다운로드가 완료되셨을까요? 한 번 더 들어가 주시고 전화는 고객님의 선호도에 따라서 체크박스를 해지하거나 설정해 주시면 되시고 모바일 데이터는 필수적으로 체크가 필요합니다. 데이터 로밍은 한국에서는 크게 필요 없으시지만 혹시나 외국 계정으로 되어 있으신 핸드폰을 이용하신다면 로밍을 활성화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eSIM을 통한 모바일 데이터만 체크한 후에 2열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어터 스크린을 통해서 마저 연결을 할 텐데요. 도어에 있는 이 탭을 이용해서 시어터 스크린을 활성화해 주시면 됩니다. My Mode를 눌러서 탭에서 Fire TV를 눌러주시고 펼치기를 눌러주십시오. 네, 지금 여기서 디스플레이가 켜지셨다면 한번 터치해 주시면 활성화가 가능합니다. 이 파이어 TV는 아마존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현재 한국어 지원을 하고 있진 않지만 추후 업데이트 될 예정이니까요. 지금 저희는 English, 영어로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보시면 Have an account sign 눌러주시고 아마존에 기존 가입하셨던 사이트로 로그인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아마존에 로그인 하시고 화면에 나와 있는 코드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개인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이 기기에 계정을 연결하시겠습니까? 라고 나오면 연결하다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시면 이렇게 활성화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Continue 버튼을 눌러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 주시고 연령층이나 아니면 패스워드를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화면에서 먼저 Choose App을 눌러주시면 원하시는 어플을 다운로드 하실 수 있습니다. 원하시는 OTT 상품들을 다운로드 하실 수 있는데요. 보시면 넷플릭스, 웨이브, 그리고 유튜브나 디즈니 플러스 원하시는 OTT 프로그램을 눌러서 설치해 주시면 약 3분에서 5분의 시간이 소요가 되시는데요. 여기서 다운로드 하시게 되면 이제 즐기실 일만 남았습니다. 다운로드 하시는 것은 앱당 3분에서 5분 정도 소요되시기 때문에 연결이 완료되셨다면 지금 가장 선호하시는 OTT를 먼저 다운로드 하신 후에 차차 다운로드 하시고 즐겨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저희는 유튜브를 한번 들어가서 BMW 강남전시장 채널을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름 모양을 눌러서 앱을 다운로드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운로드가 완료되었는데요. 오픈을 눌러서 유튜브 화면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보시면 저희 BMW 코오롱모터스 강남전시장 채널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여기서 영상을 바로 플레이 하실 수가 있고요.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고객님의 이동 시간을 더욱더 즐겁게 7 시리즈와 함께 즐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디스플레이로도 보시면 틸트를 조절해서 원하시는 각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또한 우측이나 좌측에서 디스플레이 설정 화면을 들어가시면 화면 비율을 원하시는 대로 조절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보다 더 큰 화면으로 영상을 즐겨보실 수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세팅에 따라서 그리고 원하시는 포지션에 즐겁게 관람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으로 7 시리즈 시어터 스크린 활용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편안한 좌석에서 즐거운 영상을 관람하시면서 BMW를 더욱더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BMW 강남전시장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저희 BMW 강남전시장 직원분들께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BMW 강남전시장 정제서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